네, 오늘의 특징주 살펴보겠습니다. 지난밤 최고 하락한 종목입니다. 네트워크 및 보안업체인 시스코 시스템즈가 보이고요. 중국의 온라인 여행사인 트립닷컴 에이디알을 비롯한 크래프트 하인즈가 보입니다. 그리고 최고 상승한 종목들에는 중남미 전자상거래 기업이죠. 메르카도 리브레, 그리고 데이터와 스토리지 관리 솔루션 기업인 넷앱이 보입니다. 또 비투비 아이티 서비스를 제공하는 디엑스씨 테크놀로지 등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첫 번째 하락 종목은 시스코 시스템즈인데요. 기존의 하드웨어 부분에서 사이버 보안 등의 소프트웨어 위주의 고성장 분야로 또 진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육억 달러의 아카시아 커뮤니케이션즈를 인수해 시각적인 신호를 데이터로 전환하는 칩과 기기를 손에 넣었다고 하는데요. 또 팔월에는 실시간 음성 받아쓰기와 검색 소프트웨어 제조업체인 보이시아 인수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십삼 일 시장 마감 후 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우선 일부 품목을 제외한 주당 순이익은 팔십사 센트로 예상치인 팔십일 센트를 뛰어넘었고요. 매출은 또 백삼십일억 육천만 달러로 애널리스트들의 기대치인 백삼십억 구천만 달러를 상회했습니다. 지속적인 미중 무역 전쟁과 글로벌 경기 둔화 속에 대기업들이 시스코의 제품을 중단하거나 또 줄여가기 있기 때문에 주가는 칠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크래프트 하인즈의 소식입니다. 이천십육 년 세계 사 위의 식품 기업이었던 이 기업은요, 이천십칠 년 주당 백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약 십이만 원을 넘보던 주가가 작년 팔월에는 육십 달러대로 떨어졌고요. 지난 이월 어닝 쇼크의 영향으로 삼십 달러대로 급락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투자자인 워렌 버핏조차도 큰 손실을 봤었죠. 그리고 시월 말 발표한 삼 분기 실적 발표에서 다소 부진한 매출에도 불구하고 주당 순이익이 예상치를 뛰어넘어 당일 주가가 십삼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하지만 골드만삭스가 주식 평가 급등을 부진한 실적을 이유로 들면서 매도에서 하향 조정을 하게 됐고요. 주가는 칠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네, 이번 소식은 지난 구월 십구일 나스닥에 성공적으로 상장한 기업인데요. 지능형 아이디 솔루션 등 보안 솔루션을 개발하는 소프트웨어 회사인 핑 아이덴티티입니다. 이 기업은 세계적으로 십억 개 이상의 어, 아이디를 보호하고 있는데요. 보안과 보잉과 시스코, 디즈니, 지이, 월그린 등을 포함한 포춘 백 대 기업의 절반 이상이 클라우드, 모바일 등의 사용으로 유발된 기업 보안 문제점들을 해결할 때 바로 이 핑 아이덴티티에 의존하고 있다고 합니다.
십삼 일 시장 마감 후 긍정적인 삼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우선, 우선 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사십오 퍼센트 증가한 육천백팔십만 달러였습니다. 이 중에서 구독으로 인한 부분은 전년 대비 사십구 퍼센트나 증가한 것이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전체 매출 전망 가이던스를 이억 삼천구백삼십만 달러에서 이억 사천백삼십만 달러로 제시하면서 예상치인 이억 삼천백삼십만 달러를 크게 또 뛰어넘었습니다. 이에 주가는 십삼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네, 마지막 종목은 아웃도어 제품과 총기 제조업체인 아메리칸 아웃도어 브랜즈입니다. 지난해 이백 년 역사의 미국 총기 회사인 레밍턴 아웃도어가 델라웨어 법원에서 파산 보호를 신청했는데요. 이는 미국 총기 업계의 진정한 친구를 자처한 트럼프 대통령의 총기 규제 완화조가 경영난을 부추긴 탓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십삼 일 시장 마감 후 이 기업은 둘로 나뉘어서요. 하나는 총기 제조, 또 하나는 아웃도어 제품을 생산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분사 기획은 최근에 부진했던 총기 판매로 인한 기업 전체의 실적 악화와 차후 총기 규제 완화에 대한 대비책으로 여겨지는데요. 최근에 대량 살상 총기 사건으로 소매업체들이 판매를 꺼려하자 총기 업체들은 어려움에 직면했고요. 그중 하나 예를 들자면 월마트가 지난 구월 총기 판매를 중지하겠다고 발표한 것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분사 발표 때문에 주가는 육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지금까지 인베스팅닷컴에서 전하는 글로벌 마감 시황 펄스였습니다.